야, 허세왕이 결국 도망갔네요. 야, 이거 왜 뭐 산호 같은 게 있어? 진짜 산호야, 산호. <laughs> 진짜 산호였어, 이름. 야, 이렇게 해서 일단 1, 2만은 이겼네요. 여기는 뭐 살 수 있는 게 없었죠. 그러면은 우리 <laughs> 도망가는 게 아니고 돌아가면서 체력 회복도 해주고, 2번 도로였나요? 거기로 가보도록 하죠. 저 뭐야, 저 뭐야. 경찰서? 아이템들이 곳곳에 있네요. 자, 일단은 아이템을 저걸 먹어보죠. 자, 아까 여기 있었죠? 오케이. 네, 포켓몬 센터 가서 회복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전에 있던 녀석은 코사노라고요? 코사노? 얍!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나 이거 걸릴 것 같아, 이거. 안 걸렸어, 안 걸렸어. 그렇지. 아, 기술 배우는 거 에코보이스, 에코보이스. 오케이. 자, 가자! 가자! 아, <laughs> 왔다. 예, 학습 장치를 쓰면 경험치를 나눠 가질 수 있는데 그건 자동으로 된다고 그때 말씀해 주신 것 같아서 제가 따로 설정을 안 해도 되는 것 같아요. 자, 그럼 우선은, 저쪽에 뭔가 기다리고 있네요. 기다리고 있는데 그 전에 여기 회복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회복 같은 경우는 여기 센터에서 그냥 말 걸면 회복이 다 되나요? 예, 쉬게 해주세요. 공짜죠? 오케이. 공짜 맞나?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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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아, 공짜, 공짜, 공짜. 좋아, 좋아. 자, 그럼 가죠. 암멍이 잡으라고요? 암멍이 어디서 나오는지 저도 모릅니다. 모릅니다. 데브리님, 아, 또 왔어, 또 왔어. 등장했네요, 릴리. 릴리 왜 그래? 저는 쉽게 길을 잃어버려요. 길도 모르겠고 옷도 못 사고. 그나저나 드디어 섬순례의 시련에 우거진 동굴로 향하는군요. 오래된 책에 쓰여 있었어요. 옛날의 섬순례는 수호신과 싸울 수 있는 힘을 손에 넣기 위한 여행이기도 했다고요. 카프 꼬꼬꽁님 <laughs> 포켓몬 승부를 좋아한다고 릴리 마을에서도 들었죠? 카프 꼬꼬꽁님을 만나면 어째서 데브리님과 별구름을 구해줬는지 알 수 있지 않을까요? 뾰이. 데브리님 시련 열심히 해주세요. 저도 응원할게요. 예. 자, 그러면 우리 시련하는 동굴로 가야 되는데, 이거 뭐야, 켄타로스 아니야? 이거 켄타로스? 어머. 오, 데브리. 지금 막 진정시켰단다. 그래, 저번처럼 켄타로스를 쓰다듬어 주겠니? 아니, 아니, 나 그냥 갈래. 오, 데브리, 지금 막 진정시켰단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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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간다니까, 그냥. <laughs> 강제야, 강제. 어머?
이거 해야 되네. 예, 체험판 플레이는 제가 나중에 하도록 할게요. 뭐 지금 당장 할 수는 없잖아요. 제가 나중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너의 포켓몬 사랑이 전해졌는지 켄타로스도 기뻐하고 있구나. 그건 그렇고 섬 순례를 하고 싶어하는 켄타로스를 보니 내 마음이 다 조마조마하구나. 응? 그럼 나랑 같이 가나 설마? 오, 이 한라와 술래잡기를 하고 싶다고. 섬의 왕은 지지 않는다고. 아니, 뭐 하자는 거야 지금 나보고. <laughs> 뭐 하자는 거야. 아, 2번 도로로 왔다. 이 사람 왠지 싸우자고 하는 것 같아. 이 사람은 뭔데? 아, 이 사람은 안 싸우네. 어? 저쪽에 뭐 있는 것 같지 않아요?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런 게 좋은 거 아닐까요? 이런 거? 이게 뭐야? 이게 마인부 아니야? 오뎅! 오뎅처럼 생겼어요. 오뎅. 이거 뭐야? 오뎅. 유부 주머니처럼 생겼잖아. 이게 뭐야? 자, 마크탕 한번 <laughs> 싸워보도록 하죠. 얘는 놀래키기 아니다. 쪼기 할까? 쪼기? 그렇지, 쪼기. 유부 주머니 터져라. 오, 역시 역시. 아, 근데 나 친구 만들려고 했는데 한 번에 잡아버렸네. 얘 왜 이렇게 약해? 얘 왜 이렇게 약해? 별로 안 세네. 자, 그러면 그냥 나가서, 아, 일로 못 가네. 일로 못 가. 싸워야지 뭐. 눈이 마주쳤다. <laughs> 어서와요, 섬 순례자님. 아가씨를 쓰러뜨릴 시간 당신이 클리어할 수 있을까? 응. 아, 이 누나도 좀 괜찮네요. 이 누나는 동료 안 되나? 고스. 아, 고스, 고스. 알지, 알지. 그래, 그래. 가라! 나몰빼미! 자, 나몰, 이거는, 제 여자다, 포켓몬. 저 못 뺐나? 나뭇잎 공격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죠. 오케이. <laughs> 표정 좀 봐, 표정. 도망칠 수 없다. 나도 도망칠 생각은 없어, 딱히. 아, 효과가 별로네요, 나뭇잎 공격은. 그럼 놀래키기, 쪼기로 하도록 하죠. 어우, 징그러. 아, 쪼기가 잘 되는구나, 고스한테는. 오케이. 성냥새 레벨 9. 자, 그리고 아까 단데기 레벨 10이 되면은 진화를 한다고 했는데 조금만 더 있으면 단데기도 되겠네. 훌륭해. 당신 어떤 시련도 클리어하는구나. 오케이, 누나 감사합니다. 우리 누나랑 좀 친해진 건가 이제? 자, 그럼 가. 오, 아, 얘 싸우는 거 아니구나. 깜짝이야. <laughs> 싸우는 건 줄 알았네. 여기는 왜 막혀 있어?
자, 여기도 한번 가보죠. 이런데 꼭 숨겨진 게 뭐가 있잖아요. 이런데. 이것 봐, 이것 봐, 이것 봐. 아이템. 해볼. 해볼은 뭐야? 여기는 뭐야? 아, 여기는 묘지네요. 여기도 한번 구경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괴워치는 제가 나중에 하도록 할게요. 매일매일 할 수는 없으니까 제가 시간이 날 때 다른 게임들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일매일 업로드 하고 있잖아요. <laughs> 업로드 매일 하고 있으니까. 오, 이 사람 이거 싸우는 거다, 싸우는 거. 그쵸? 이곳에는 가족이었던 포켓몬이 잠들어 있습니다. 하지만 우려하기보다 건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싶습니다. <laughs> 싸워보도록 하죠. 촌장님이잖아. 신사 신흥. 오케이. 신사 마크탕. 아, 아까 유부주머니 얘 아까 쪼기 공격을 하면은 데미지 엄청나게 잘 들어갔죠? 쪼기로 다 없애버리도록 하죠. 오케이. 쪼기. 효과가 굉장함. 아, 그러네, 그러네. 좋아. 선제 공격. 그렇지. 아, 좀 살았어, 살았어. 자, 이거는 얘네들은 친구로 만들 수 없다고 했죠? 이런 애들은. 그럼 그냥 잡아야겠네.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연속으로 공격해. 세 번 맞았다. 몇 번까지 맞는 건데. 자, 이걸로 마무리하죠. 야, 너 치사하게 아이템 쓰고 있네. 아우, 체력 다 회복됐어. 아, 이거 야, 너 설마 또 회복하는 거 아니겠지? 자, 한 번 더 공격. 그렇지. 아, 포켓몬들은 따로 안 주셔도 괜찮습니다. 안 주셔도 괜찮고 제가 일단 있는 걸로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아, 묘지에서 고스가 나온다고요? 우리 고스 좀 한번 제가 노려볼게요. 고스. 단데기 레벨 9. <laughs> 단데기 레벨 9. 마크탕 넘어져 자면 안 된다고. 묘지에서 어디서 만날 수 있죠? 근데 저기. 아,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자, 이거 먹어주고. 오케이. 또 기술, 비밀 이야기라는 기술을 배울 수 있네요. 여기서 고스 한번 만나보죠. 나와라, 고스. 무마도 나온다고요? 무마? 이름 참 어렵네요. 아, 주벳. 야, 주벳은 너는 됐고, 주벳. 야, 아까 어떤 공격으로 잡을 수 있었는데 쉽게. 효과가 별로. 쪼기 공격해야겠네. 야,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쪼기 공격. 그렇지.
하... 혼란. 혼란은 어떻게 풀어주죠? 이거 아이템으로밖에 풀 수가 없나요? 이런 거 걸리면은 풀어주는 방법이 따로 없나요? 아이템으로 무조건 풀어야 되나요? 그게 별로인 것 같네. 잠깐, 나 왜 공격 안 했어? 야야야, 다시, 다시 공격. 오케이, 혼란 풀리네, 자동으로. 그렇지. 아, 내일 또 하냐고요? 글쎄요, 제가 생방송 같은 경우는 그냥 시간이 날 때마다 하는 거라서 언제 할지는 모르겠는데 별일이 없으면 할 거예요. <laughs> 별일이 없으면. 아, 얘도 싸우자고 하는데 얘 싸우지 말고. 아, 얘도 싸울 수 있네. 이거 다 싸울 수 있네. 큰 버섯. 이런 애들하고 싸우면은 저한테 뭔가 좋은 점이 있나요? 여기 있는 애들은 그 포켓몬 같은 거를 뺏을 수도 없잖아요. 그래서 얘네들은 싸우지 말고 한 번만 그 고스가 있는지 다시 한번 여기를 찾아보죠. 자자자. 고스. 오, 무마 나왔어. 아까 전에 얘기했던 무마라는 포켓몬이 등장을 했네요. 자, 그럼 얘는 한번 친구로 만들어 보도록 하죠. 나뭇잎 공격. 자, 가자. 나무뱀이 나뭇잎 공격. 모후. 아, 이거 꽝이었어, 꽝. 자, 그러면은 놀래키기 공격으로 해보죠. 원한, 이거 저주 아니야, 저주? 야, 안 돼. 이렇게 귀여운 나무뱀이를. 아, 뭐 <laughs> 별로 없네, 효과. 오, 이게 좋네. 이게 좋네. 자, 놀래키기로 하죠. 이게 좋네요. 오케이. 아, 혼란이라는 기술은 25%로 자기 자신을 때린다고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자, 이 정도 깎으면은 친구로 만들 수 있으려나? 조금 불안한데, 아니다. 좀 더 완벽하게 한 대 더 때리고 나서 친구 만들기를 한번 해보죠. 사이코 웨이브. 우후! 오케이. 그렇지. 자, 이 상태로 한번 해보죠. 몬스터볼. 자, 와라, 무마. 제발. 제발. 오, 성공, 성공, 성공. 신난다. 무마를 잡았다. 그렇지. 색 빠진 눈이야. <laughs> 뭔가 자꾸 이름이 누나로 보여, 누나. 그렇지. 자, 이렇게 해서 무마라는 포켓몬을 얻었는데요. 이거 뭐 좋다고 하니까 좋을 것 같네요. 좋네요.
야명 포켓몬. 온갖 방법으로 사람을 놀라게 해서 생명에너지. 뭐야 또. 오케이. 닉네임. 얘 뭐야, 닉네임. 무슨 이상하게 생겼는데, 얘? 좀 행주처럼 생기지 않았나, 행주. 행주. 무슨 식탁 닦는 행주처럼 생겼어. 오케이. 자, 이걸로 일단 6마리가 찼으니까 더 이상 친구로 만들 수가 없겠네요. 그러면 일단 진행을 해보죠. 자, 그러면은 아까 전에 뭐 해야 된다. 아, 지도에 표시된 곳으로 그냥 가면은 되겠죠? 켄타로스. 야, 이거 뭐야. 나도 타고 싶다. 잠깐, 잠깐. 나 너 싫어. 아, <laughs> 야, 이렇게 멀리 있어도 걸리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인사는 아까부터 계속 하고 있는데. 감사합니다. 자, <laughs> 그럼 우리 보육원생 민석이 한번 잡아보도록 하죠. 깨비참. 가라, 나무빼미. 야, 너 무슨 보육원 주제에 나한테 덤비고 있어. 이 형이야, 형. 형이야. 쪼기. 오, 쪼기, 쪼기, 쪼기. 야, 쪼기 좋다, 쪼기. 자, 쪼기 한 번 더 해주죠. 역시 쟤는 너 좀 더 크고 와라. 더 크고 와. 그렇지, 쪼기. 너 더 크고 와. 그렇지. 성냥새 레벨 10. 진화 안 하나, 성냥새는? 응, 엔진 스톱. 아, 아직 진화 안 하나, 단데기는. 얘 뭐야? 웬 닭이야, 닭. 딜리. 딜리버드가 데브리의 가방을 몰고 놓지 않는다. 얘 뭐야? 데브리의 나무 열매 밭으로 데려가려는 듯하다. 너 누군데, 누군데? 산타 할아버지인가, 얘? 보따리 들고 있는 이 산타 아니야, 산타? <laughs> 산타잖아, 진짜 산타. 잠깐 여기로 가보죠. 나무 열매 밭. 저기 또 있어, 닭. 아, 여기 조무래기들 또 있어, 조무래기. 시시한 나무 열매지만 스컬단이 써주겠다. 상쾌하고 따뜻한 스컬단이 말이지. 오랭 열매는 내가 가져가도 상관없을걸? 포켓몬이라면 기꺼이 먹이겠지만 너희 딸기는 못 준다. 우리가 포켓몬보다 아래야. 소중히 대해주면 안 돼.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뭘 보냐? 앙, 앙, 앙. 아니 너는? 해볼 거냐 싸울 거냐? 포트 헤어리에서 졌던 우리의 진짜 실력을 보여주겠을걸. 아, 이번엔 2대1로 싸우는 거 아니야 이거? 마음은 고맙지만 스컬단은 시간이 남아돌아서 여기저기 시비나 거는 불량배란다. 이런 것들과 엮이지 말고 너는 섬순례를 하려무나. 역시 이번에도 무시당하네요.
이런 거 물건 취급하냐? 앙, 앙, 앙. 도망칠 꺼스컬 엉망으로 만들어서 네 포켓몬도 가져갈 거다. 오케이. 아, 싸우네. 이번에 2대1로 싸우네요. 2대1로. 야, 잠깐. 뭐 치사하게 포켓몬 둘이 등장하는 건 아니겠죠? 조무래기. 그래. 슬리프. 슬리프는 또 처음 본, 얘 본 적 있어. 얘도 슬리프. 개미핥기인가? 오케이. 자, 그러면은 개미핥기 같은 애들은 땅 속성이겠죠? 그러면은 쪼기 같은 걸로 하면 되지 않을까? 자자자. 그렇지, 그렇지. 고빠, 고빠, 고빠. 쪼기 공격 데미지 잘 들어가네. 야, 이거 뭐, 나 이제 고수네, 고수. 그쵸, 저 고수죠, 좀 이제. 갑니다. 아, 살았어, 살았어. 자, 한 대 더 쪼기를 하도록 하자. 아, 놀래키가 더 좋다고요? 놀래키기가? <laughs> 이거 써보죠, 그럼. 가디가 뭐예요? 가디는 어디 있는데요? 가디? 가디 잡는 거 알려주세요, 그러면은. 자, 잡아볼게요. 오케이. 자. 단데기 이제 진화할 때 된 것 같은데? 속이다. 아, 단데기 아직 진화 안 하네. 나의 포켓몬 엉망진창, 나의 프레이드 너덜너덜. 알겠어. 나 랩은 못해, 내가. 그만 좀 나와. 내가 랩하기 힘들어. 이게 말이 돼? 너무 강하잖아. 짜증나니까 일리마한테 시비라도 거래야겠을걸. 그렇군. 우거지 도굴이라면 여기서 가까우니까. 어이. 파트너가 스컬스컬하는 건 기억에 남기기 위해서니까. 그러니까 꼭 기억해두라고. 알았어. 오, 너와 나무뱀이 대단하구나. 스컬단 바보들을 쫓아던 보답이다. 오랭열매, 뭔지 모르겠는데 오랭열매를 손에 넣었다. 오랭열매는 치료약 포켓몬을 건강하게 만들어준단다. 사용해도 좋고 지니게 해도 좋다. 어? 지니게 해도 좋다고요? 자, 그러면 이거 장비라는 말인데 한번 장비를 껴보죠. 자, 포켓몬. 그 다음에 장비 같은 경우는 한 개밖에 낄 수가 없죠. 자, 우리 단데기한테 한번 껴볼까? 끼면은 뭐가 좋은데? 어디 있는데? 오랭열매. 아, 체력을 10만큼 회복한다. 아, 아예 뭐 딱히 좋은 거 아니잖아. 아, 자동 회복이라고요? 아, 그러면은 뭐 딱히 필요 없네. 오케이. 자, 가디. 아, 좀 위쪽에 있는 풀숲으로 가면은 가디를 잡을 수가 있다고요? 그러면 아직 아니잖아요. 좀 이따가 알려주시지. 자, 위쪽에 있는 풀숲에 있다는 얘기잖아요. 자, 그럼 가디 잡으러 한번 가보죠.
여기. 오, 얘 뭐야, 얘 너 싫어. 아, 야. 페인트도 쓰네, 페인트. 알로라, 어떻습니까? 인사 정말 잘하죠? 포켓몬 승부도 잘합니다. 응, 싸우자고. 아, 백버커. 아, 나 욕하는 줄 알고 깜짝 놀랐어. 백버커라고요. <laughs> 백패커라고 해갖고선 깜짝 놀랐어. 욕하는 줄 알고. 아, 깜짝이야. 그런 이름이 뭐야, 백패커. <laughs> 백패커가 깜짝 놀랐네. 오케이. 체력 회복은 어디서 하나요? 체력 회복. 여기 근처에서는 할 수 있는 데가 없잖아요, 지금. 놀래키기. 우후! 아, 이거는 별로 효과가 없네. 자, 그럼 쪼기, 쪼기, 쪼기. 오케이. 포켓몬 센터 옆 풀숲에서 가디가 나옵니다라고요? 여기는 없잖아요, 포켓몬 센터가. 오, 쪼기, 쪼기. 자, 그럼 쪼기 한 번 더 해보도록 하죠. 오케이. 저 뭐야? 아, 오케이. 마을의 빨간 지붕? 여기 아니잖아요, 지금. 여기 근처 아니잖아요. 여기 근처에서 가디라는 거를 바로 잡을 수 있나요? 앞날 가르기. 자, 지금 안 쓰는 게 울음소리 같은 거 안 쓰거든요. 이거를 빼죠. 이거 빼고 여기다가 배우도록 하죠. 무조건 공격하는 거를 넣어주도록 하죠. 오케이, 앞날 가르기. 자, 레벨 10. 모래 뿌리기. 단데기 레벨 10 됐어요. 단데기 레벨 10. No. 근데 진화 안 하는데요, 단데기? 하나? 아, 한다, 한다, 한다. 자, 단데기 진화합니다. 오잉, 단데기 모습이. 야, 이거 나비 되는 거 아니야, 이제? 단데기 진화! 버터플. 그렇지, 그렇지. 얘는 근데 뭐에 쓰는 거야? 오케이. 버터플은 이제 더 이상 진화를 할 수가 없는 거죠? 여기서 얘는 끝이겠죠, 뭐. 버터플. 나물빼미도 레벨을 1만 더 올리면은 진화를 할 수 있다고요? 감사합니다. 근데 뭐 1을 더 싸워야 늘리죠, 싸워야. 이건 뭐야? 바람 일으키기를 배웠다. 좋아, 좋아. 잘하고 있네요. 잘하고 있어.
자, 잠깐. 얘 짧은 치마, 짧은 치마. 오케이. 승부한다! 자, 그런데 가디라는 녀석을 어디서 잡을 수 있는지 한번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가디, 여기 근처에서 잡을 수 있는 곳이 있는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 짧은 치마 좀 제가 같이 놀고 있을게요. 여러분들 알려주세요. 무마! 깔았다, 몰빼미! 자, 얘는 아까 뭘로 공격하는 게 좋았더라? 아, 놀래키기. 놀래키기 이거 좋다. 오케이. 야, 근데 그렇게 많이 안 다네. 자, 한 번 더 놀래키기. 아, 여기 근처에서 그 가디를 만날 수 있다고? 여기 숲에서? 알겠습니다. 제가 그러면 숲에서 조금 더 찾아보도록 할게요. 아, 급소에 맞았대. 불쌍해. <laughs> 불쌍해. 그래. <laughs> 자, 그럼 여기 근처에서 한번 찾아보죠. 한 두 번 정도만 싸워보죠. 오, 아이템, 아이템. 오케이. 자, 두 번 정도만 만나보죠. 두 번. 일단 한 번. 오, 가디 나왔어. 가디. <laughs> 가디 나왔네요. 가디. 아, 얘도 예전에 본 적이 있는 애야. 옛날부터 있던 포켓몬이죠? 자, 거기다 여자 포켓몬이니까 앞날 가르기 한번 해보자. 깐다. 아, 입날 가르기. 아, 앞날 가르기가 아니고 입날 가르기구나. <laughs> 효과가 별로네. 자, 한 번 더 공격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아까 뭐죠? 그 포켓몬 마스터볼? 아무튼 그거를 던져주도록 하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이제 우리 친구로 만들어주죠. 가봐. 아, 몬스터볼, 몬스터볼. 마스터볼이 아니구나. 자, 데라 내 친구. 오케이, 가디를 잡았다. 잠깐, 근데 6마리 지금 꽉 찼는데 또 어떻게 되는 거예요? 행주 레벨 11 됐대, 행주. 가디 됐어. 가디. 오케이. 자, 얘는 이름 헷갈리니까 그냥 가디로 냅두죠. 자, 물음소리. 움직임. 닉네임은 됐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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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잠깐. 잠깐. 아, 바꾸면 되는구나. 자, 그럼 성냥새 빼고요. 여기다가 가디를 넣어주죠.
오케이. 아, 박스로 알아서 가네요. 아, 깜짝이야. 저장을 하고요. 저장은 이따가 하도록 하죠. 뭐 저장 굳이 지금 할 필요 있나요? 꼬레. 꼬레, 넌 좀 저리 가. 꼬레. 왜 이렇게 많이 나와, 꼬레. 자, 얘는 입날 가르기로 공격을 해주죠. 체력이 이제 없다. 이거 하고 나서 체력 회복도 나중에 해줘야 될 것 같네요. 오, 오. 세다, 세다, 세다. 자, 응? 하우. 오, 데브리, 포켓몬은 건강해? 별로. 내 포켓몬은 또 조금 기운이 없어. 응? 있지, 있지, 데브리. 포켓센 가자. 아, 이제 포켓몬 센터는 조금 이제 고수들은 포켓센이라고 부르나요? 포켓센? 응, 알았어, 포켓센. 우거진 동굴은 있지? 카프 꼭꼭꼭이랑 관련이 있어서. 섬술래 같은 일을 허락을 받아야 겨우 들어갈 수 있는 곳이야. 그렇지? 멋진 도구를 데브리에게 나눠줄게. 기력의 조각. 아, 이거 또 좋네. 오, 3개, 3개. 아, 이거 이렇게 얻을 수 있네요. 감사합니다. 이거 얻기가 그렇게 어렵지 않은 거네요. 건강하게 만들어줘. 참고로 friendly shop은 주문에 따라 파는 물건이 달라. 오케이. 자, 그럼 일단은 회복을 먼저 시켜주죠. 자, 이런 회복이 됐죠? 그렇지. 그 다음에 왼쪽에 아까 또 뭐 말을 걸면은 뭔가 있는 것 같으니까 뭐 먹어볼까요? 어서와 손님. 알로라는 현재 7시야. 뭘로 드릴까? 뭐가 좋아? 파인주스. 파인주스는 198원이야. 마시고 갈래? 예. 알겠어. 잠시 기다려줘. 꼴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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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꼴깍. 오래 기다렸지? 파인주스야. 바람에도 약하고 추위에도 약한 파인 열매로 알로라 지방에 빛나는 태양 아래에서라면 잠재력이 발휘될 수 있지. 즉 맛있다는 뜻이야. 내가 카페를 하는 건 모두가 늘 바쁘게 사는 바쁜 시대이기 때문이란다. 이곳에서 느긋한 시간을 보내기 바라는 마음인 거야. 아, 이거 아이템 안 주네요. 아무것도. 다른 거를 먹어야 되나 봐요. 근데 다른 거 먹을 돈 없으니까 오늘은 그만 먹죠. 아, 오빠 커플티 또 있어. 커플티. 자, 그럼 일단 저장 한번 하고요. 그 무슨 동굴? 동굴로 한번 가보죠. 자, 저장 좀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럼 가보자. 아, 얘 있어. 일리마. 네, 캡틴 일리마입니다. 저의 시련은 여기에서 몇 걸음 더 가면 나오는 우거진 동굴에서 진행합니다. 아까 싸운 게 그게 시련이 아니었구나. 다만 우거진 동굴에 사는 포켓몬은 꽤 강합니다. 상처약 등을 넉넉하게 준비해서 도전해주세요. 이거 어려울 것 같은데 이거 괜찮아요? 섬술래의 시련에 도전해 자신의 한계를 넘는 것. 알로라의 관습이라고 합니다. 나무뱀이 집중적으로 키우고 있습니다. 우거진 동굴에 들어가면 시련을 마칠 때까지 나갈 수 없습니다. 이거 잠깐. 들어와도 괜찮나? 들어가 보죠. 그럼 기다리고 있겠습니다.